KTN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조지아주에서는 십이월 육일 결선 투표를 앞두고 토요일 사전투표 가능 여부를 놓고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그 쟁점 사항에 대해 짚어봤습니다. 생산자 물가지수 피피아이 상승세가 둔화된 것에 대해 조 바이든 대통령은 인플레이션 완화가 시작됐다는 지표라고 평가했습니다. 세계 최대 검색 엔진 업체 구글이 마흔 개 주 정부에 보상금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이용자들의 위치 추적을 통한 사생활 침해 의혹에 대한 주 정부들의 조사를 마무리하기 위한 합의입니다. 조지아 재향군인회 지브이디에이는 한미우호협회 박선근 회장에게 마빈 마이어스 리더십 어워드를 수여했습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소식 잠시 후 전해드립니다. 조지아주의 연방 상원 결선 투표가 오는 십이월 육일 예정된 가운데 전국적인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조지아주에서는 토요일 사전투표 가능성 여부를 두고 논란이 불거지고 있습니다. 어찌된 일인지 김상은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이번 중간선거에서 연방 상원을 두고 팽팽한 접전 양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연방 상원에는 민주당이 쉰 석, 공화당이 마흔아홉 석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번 선거에서도 또 조지아주가 가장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라파엘 워녹 민주당 후보와 허셜 워커 공화당 후보 누구도 과반수를 득표하지 못하면서 결선 투표를 치르게 됐습니다. 십이월 육일 예정된 결선 투표, 양당 모두 이번 선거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가장 논란이 되고 있는 건 조기 투표 일정입니다. 조지아 선거관리위원회는 지난 주말 조지아 주법에 따라 공휴일이 이틀 이내일 경우 토요일 투표를 금지한다며 십일월 이십육일 토요일 사전투표를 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조지아 주법에는 사전투표일은 두 번의 토요일을 포함해야 합니다. 하지만 또 다른 주 선거법에는 공휴일 이후 이틀 안에 토요일이 있다면 그 토요일에는 투표를 할 수 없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본래 십일월 이십육일 토요일과 십이월 삼일 토요일 모두 사전투표가 진행돼야 하는데 십일월 이십육일 투표가 금지된 겁니다. 공화당의 브래드 라펜스버거 조지아 내무장관도 처음에는 일부 카운티에서만 토요일 조기 투표가 허용될 것이라고 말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토요일 조지아 투표가 전체 금지됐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라파엘 워녹 민주당 후보와 조지아 민주당은 화요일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들은 조지아 상원 결선 투표에서 토요일 투표가 허용된다는 판사의 선언이 있었으며 투표 금지는 투표 기간이 짧은 결선 투표 때가 아니라 본선거에만 적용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토요일 선거를 막는 것은 불법적인 시도이며 민주주의에 반하는 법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결선 투표 전에 조지아 전역에서는 주중 오 일 사전투표가 필요합니다. 현재 조지아주가 공식적으로 발표한 결선 조기 투표일은 십일월 이십팔일 시작됩니다. KTN News 김상은입니다.
공화당의 존 번스 의원이 조지아 주 하원 의장에 선출됐습니다. 백오십구 지역구 번슨 의원은 건강상의 이유로 의장직을 사임한 데이비드 랄스턴 하원 의장의 뒤를 이어 주 하원 원내대표직을 맡게 됐습니다. 공화당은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조지아 주 하원 의장 자리를 고수해오고 있습니다. 현재 조지아 주 하원은 공화당이 백일 석, 민주당이 칠십구 석으로 공화당이 압도적인 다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한편 조지아 주 상원 의장에는 벌트 존슨 의원이 선출됐습니다. 생산자 물가지수 피피아이 상승세가 둔화된 것에 대해 조 바이든 대통령은 인플레이션 완화가 시작됐다는 지표라고 평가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김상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연방노동부가 십사일 미국의 시월 생산자 물가지수 피피아이 상승률이 둔화됐다고 발표했습니다. 전월보다는 영 점 이 퍼센트가 올라 월스트리트저널이 집계한 전문가 전망치 영 점 사 퍼센트를 하회했습니다. 전년 동월과 비교해도 팔 퍼센트가 올라 사 개월 연속 둔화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노동부의 발표 직후 성명을 통해 땡스기빙 데이 시즌을 앞두고 식품 가격 상승이 둔화되고 있다며 기쁨을 전했습니다. 도매 물가인 피피아이가 통상 인플레이션 선행 지표로 여겨지면서 시장에서 인플레이션이 완화되고 있다는 관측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이번 피피아이 지수가 자신의 경제정책의 결과라고 자평하면서도 물가 상승률을 정상 수준까지 되돌리기까지는 시간이 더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지난주 발표된 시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칠 퍼센트대로 내려온 데 이어 피피아이 상승률까지 둔화되면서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상 속도에 변화가 생길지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KTN News 김상은입니다.
세계 최대 검색 엔진 업체 구글이 마흔 개 주 정부에 보상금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이용자들의 위치 추적을 통한 사생활 침해 의혹에 대한 주 정부들의 조사를 마무리하기 위한 합의입니다. 구글은 스마트폰에서 구글 검색 엔진 등 서비스를 사용할 경우 이용자들이 위치 추적 기능을 비활성화한 뒤에도 위치 정보를 계속 수집해왔다는 의혹을 받아왔습니다.
이렇게 수집한 정보를 이용자를 겨냥한 맞춤형 광고에 이용했다는 것입니다. 주 정부들이 조사에 착수했고 잇따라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구글은 이 의혹에 대한 조사를 해결하기 위해 마흔 개 주에 총 삼억 구천백오십만 달러를 지급하기로 합의했다고 마흔 개 주가 공동성명을 통해 발표했습니다. 이번 합의는 사생활 관련해 미국 역사상 가장 많은 주가 참여했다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공화당의 미셸 박 스틸 하원 의원이 십오 일 재선에 성공했습니다. 스틸 의원은 이날 칠십팔 퍼센트 개표 기준 캘리포니아 사십오 선거구에서 오십삼 점 팔 퍼센트를 득표해 민주당 경쟁자인 제인 첸 후보를 따돌리며 재선을 확정지었습니다. 이로써 민주당의 앤디 김 의원을 비롯해 메릴린 스트리클런드 의원과 공화당의 영킴 의원 등 기존 하원 의원에 진출했던 한국계 네 명 모두 재선 또는 삼선을 확정지었습니다. 조지아 재향군인회 지브이디에이는 십이 일 한미우호협회 박선근 회장에게 마빈 마이어스 리더십 어워드를 수여했습니다. 조지아 재향군인회는 마빈 마이어스 전 회장을 기념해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수상자를 선정해 매년 시상해오고 있습니다. 조지아 재향군인회 케빈 밀러 회장은 수상자 선정 배경에 대해 박선근 회장은 오랜 기간 동안 한국전 참전 미군들을 지원해왔으며 특별히 한국전 참전용사 기념비 재단의 이사로서 지난 칠월 워싱턴 디씨의 기념비가 세워지는 데 중심 역할을 했다고 소개했습니다. 박선근 회장은 수상 소감에서 자신이 미국 단체로부터 받은 여러 상들을 나열한 후 자신을 미국인이 아닌 외국인으로 바라보는 시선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The reason I brag and listed all these awards, because anywhere I go in the United States, people recognize me as a, a Korean or foreigner, not as a patriot. Because I'm not bragging, I'm not whining. However, I don't look like American, I don't look like a patriot American at all. We carry that nickname. My son, my family graduate, I mean, born here and raised here. However, we carry, we are foreigner, we are not American American. But again, once, once again, I'm not whining, I'm not complaining, but we have to earn the better name. So what I'm saying, Asian Americans, Korean Americans are still patriot and still tax-paying American citizens.
이날 시상식에 이어 조지아주 마이클 렛 상원의원은 박선근 회장의 공로를 치하하는 주 상원 결의안을 전달했습니다.
카타르 월드컵이 다가오면서 중국에서 또 우리 김치가 자신들 것이라는 억지 주장을 했습니다. 중국 관영 매체 실린 기사에는 월드컵 시작 전 대한축구협회가 월드컵 기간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로부터 김치를 받아 카타르 현지에 보냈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그러면서 김치를 바뀐 중국 표기인 신치가 아닌 중국 채소절임인 파오차이라고 표기했습니다. 그러면서 김치가 중국 것이라는 터무니없는 주장을 또 펼쳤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선 분노한 댓글과 상대할 필요가 없다는 댓글이 많았습니다. 서경덕 성신여대 교수도 중국이 언제쯤 우물 안 개구리에서 벗어날지 딱하다고 비판했습니다. 애플 창업자 스티브 잡스가 신던 샌들이 지난 십삼 일 뉴욕에서 열린 줄리앙 옥션 경매에서 무려 이십일만 팔천칠백오십 달러에 팔렸습니다. 한화로는 약 이억 구천만 원에 달하는 금액입니다. 이 샌들은 스티브 잡스가 천구백칠십 년에서 팔십 년 사이 캘리포니아에서 살던 때 즐겨 신던 갈색 버켄스탁 샌들입니다. 줄리앙 옥션은 이 샌들에 대해 잡스가 생전 많이 착용해 고무창 등이 심하게 마모된 상태이지만 여전히 온전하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샌들이 현재 애플이 대표하는 컴퓨터 등 제품을 만들 때 즐겨 신었다고 덧붙였습니다. 애틀란타 문학회는 지난 십삼 일 제칠 회 신인문학상 시상식과 이천이십이 년 애틀란타 시문학 제십육 호 출판 기념식을 거행했습니다. 애틀란타 문학회 제칠 회 신인문학상 대상에 이준호 씨의 나비의 꿈이 선정됐습니다. 최우수상은 박수정 씨의 할아버지의 십 달러, 장붕익 씨의 나비되는 선율이 차지했습니다. 우수상으로는 장유일 씨의 엄마되기와 김완순 씨의 곤드레 비빔밥이 수상했습니다. 애틀란타 문학회 조동환 회장은 팬데믹이라는 어려운 기간 중에도 많은 분들의 문학 작품을 통해 지난 여름 문학축제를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었다며 이천이십삼 년에는 문학을 통해 애틀란타 한인사회에 더 크게 이바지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KTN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